안녕하세요. 요즘 인생의 두 번째 막이라는 말 참 많이들 하시죠? 은퇴가 이제 끝이 아니라 정말 새로운 시작이 된 시대잖아요. 그런데 이 중요한 시기에 인공지능, 그러니까 에이아이라는 아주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면 멋지게 탈 수 있을까? 오늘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이 말이 요즘처럼 딱 와닿는 때가 또 있을까요? 제이의 커리어를 시작하시거나, 아, 나도 이제 미뤄뒀던 공부 좀 해볼까 하면서 인생 이막을 정말 멋지게 준비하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말이죠. 바로 이때 우리 앞에 아주 흥미로우면서도 좀 막막한 과제가 하나 딱 나타났습니다.
네, 맞아요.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신문이나 뉴스 틀면 맨날 에이아이가 일자리를 뺏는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막연한 불안감 혹시 느껴보셨어요? 괜찮습니다. 그거 정말 당연한 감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두려움이 대체 뭔지 그 정체부터 한번 파헤쳐 보고요. 에이아이를 무서운 존재가 아니라 내 편으로 아주 강력한 나만의 무기로 만드는 방법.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럴 때일수록 왜 우리의 경험과 지혜가 더 빛을 발하는지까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짚어볼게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에이아이에 대해서 느끼는 이 막연한 불안감, 이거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그 뿌리부터 한번 같이 들여다보죠.
에이아이를 보는 시선은요, 딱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한쪽은 내 일자리를 뺏어갈 위협으로 보는 거고, 다른 한쪽은 내 경험을 더 빛나게 해줄 엄청난 도구로 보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할 일은 바로 이 첫 번째 생각에서 두 번째 생각으로 관점을 확 바꾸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에이아이, 에이아이 하는데 도대체 그 정체가 뭘까요? 이 기술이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고 또 우리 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지금부터 좀 구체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에이아이는요, 사실 양파 껍질처럼 여러 겹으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제일 바깥에 큰 개념이 인공지능이고요. 한 겹 벗기면 데이터를 먹고 스스로 배우는 머신러닝이 나옵니다. 거기서 더 깊이 들어가면 사람 뇌처럼 복잡하게 생각하는 딥러닝이 있는 거죠. 그리고 요즘 난리난 생성형 에이아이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이 딥러닝 기술로 그림도 그리고 글도 쓰는 완전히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단계까지 온 거예요.
와, 에이아이 발전 속도 진짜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예전에는 그냥 시키는 대로 정해진 규칙만 따르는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혼자 막 배우잖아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곧 우리처럼 글도 읽고 그림도 보고 소리도 들으면서 동시에 모든 걸 이해하는 multimodal 에이아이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세상이 왜 이렇게 빨리 변하나 했더니 바로 이런 이유였던 거죠.
자, 이 숫자 한번 보시죠. 십 퍼센트. 이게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 음, 이게 바로 불과 이, 삼 년 뒤인 이천이십육 년까지 AI 챗봇 때문에 사라질 전 세계 콜센터 일자리의 비율이라고 합니다. 가트너라는 유명한 기관의 예측인데요. 보세요. 에이아이의 영향이라는 게 이제 먼 미래 얘기가 아니라 정말 코앞에 닥친 현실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점이 있어요. 에이, 그거야 뭐 단순 반복 업무 얘기겠지라고 생각하셨다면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변호사, 의사, 금융 분석가, 우리가 흔히 전문직이라고 부르는 영역까지 에이아이가 깊숙이 들어와 있어요. 이미 계약서 검토도 도와주고 엑스레이 사진 판독까지 하고 있다니까요.
자, 이 표를 보시면 그림이 딱 그려지실 거예요. 에이아이가 우리 일을 바꾸는 방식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데이터 입력처럼 단순한 일들은 자동화가 돼요. 이건 우리가 예상했던 거죠. 두 번째는 보안입니다. 변호사나 회계사 같은 전문가들의 일을 에이아이가 도와주는 거예요. 그럼 전문가는 더 중요하고 본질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바로 창조의 영역이에요. 상담사, 선생님, 예술가처럼 사람의 마음을 다루고 완전히 새로운 걸 만드는 일, 이건 에이아이가 따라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결국 무슨 얘기냐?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창의력을 발휘하는 이런 아주 인간적인 능력이 앞으로는 훨씬 더 중요해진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문제만 얘기하면 답답하잖아요. 이제 해결책으로 넘어가 보죠. 에이아이를 두려운 경쟁자가 아니라 나를 돕는 똑똑한 개인 비서로 만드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방법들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가장 쉬운 예시부터 한번 볼까요? 회의 끝나고 나면 그 길고 지루한 회의록 정리하는 거 정말 일이었잖아요. 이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회의록 파일을 AI 도구에 쓱 놓고 이렇게 한마디만 하면 돼요. "이 회의에서 결정된 거랑 앞으로 할 일 좀 요약해줘." 끝입니다. 그러면 정말 몇 초 만에 누가 뭘 언제까지 해야 하는지 딱 정리된 결과물을 받아볼 수 있는 거죠. 시간 절약이 엄청나겠죠?
이 똑똑한 AI 비서한테 시킬 수 있는 일이요? 와, 정말 끝도 없어요. 보고서 초안 좀 써달라고 할 수도 있고, 가을 단풍잎이 흩어날리는 길, 이런 식으로 말만 하면 멋진 그림을 똑딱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그뿐인가요? 이십사 시간 잠도 안 자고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대화해주는 나만의 일대일 외국어 선생님으로 쓸 수도 있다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이 하나 있습니다. 에이아이한테 물어봤더니 맨날 뻔한 소리만 하던데? 혹시 이렇게 생각하셨다면요. 그건 아마 질문이 좀 막연해서 그랬을 가능성이 커요. 에이아이는요, 정말 신기하게도 내가 얼마나 좋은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서 답변의 수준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결국 에이아이를 조종하는 열쇠는 바로 우리 사용자에게 있다는 뜻이에요.
자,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 좋은 건 알겠다. 근데 이걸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배워야 하는 건데? 맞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학습 로드맵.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아이고, 나 혼자 어떻게 이렇게 막막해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찾아보면요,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 같은 공공기관에서 정말 좋은 교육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또 마이크로소프트 런 같은 곳에 들어가면 공짜로 들을 수 있는 강의도 쫙 깔려 있고요. 그리고 제가 정말 추천하는 건 AI 코리아 커뮤니티 같은 모임에 나가보는 거예요. 혼자 끙끙 앓는 것보다 같이 배우고 정보 나누는 게 훨씬 빠르거든요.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실제 사례가 있어요. 오랫동안 학원을 운영하시던 오십 대 원장님이 계셨는데 이분이 에이아이를 배우셔서요. 지금은 여러 기업에서 서로 모셔가려는 아주 유능한 시니어 AI 컨설턴트로 제이의 인생을 살고 계십니다. 보세요. 새로운 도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미 많은 분들이 이 길을 정말 멋지게 걸어가고 있어요.
자, 이제 기술을 배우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까요? 훨씬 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 엄청난 기술을 과연 어떻게 써야 할 것인가? 바로 윤리의 문제죠. 그리고 놀랍게도 바로 이 지점에서 여러분이 평생을 살아오면서 쌓아온 그 경험과 지혜가 그 어떤 젊은 기술자도 따라올 수 없는 강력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에이아이가 만능은 아닙니다. 치명적인 약점이 있어요. 꼭 기억해야 할 두 가지인데요. 첫째, 에이아이는 우리가 준 데이터를 먹고 배우잖아요. 근데 그 데이터에 우리 사회에 나쁜 편견이 들어있으면 에이아이도 그걸 그대로 배워서 편견을 가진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거. 둘째는 너무 많은 개인정보를 다루다 보니까 자칫하면 사생활이 위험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이아이를 정말 지혜롭게 사용하려면 몇 가지 원칙이 필요해요. 첫째, 에이아이가 뭐라고 하던 백 퍼센트 믿지 말고 이거 진짜 맞아? 하고 한 번 더 확인하는 습관. 둘째, 내 소중한 개인정보나 금융정보는 절대로 아무 에이아이에나 막 넣지 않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아이는 어디까지나 내 판단을 돕는 도구이지 나를 대신하는 주인이 아니라는 걸 항상 기억하는 겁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여러분의 진가가 드러나는 겁니다. 기술은 이거 할 수 있어, 즉 어떻게에 대한 답만 줘요. 하지만 수십 년의 경험과 지혜를 가진 여러분은 이걸 왜 해야 하지? 이렇게 하는 게 과연 옳은 일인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에이아이가 절대, 절대로 흉내낼 수 없는 인간 고유의 영역인 거죠.
결론은 이겁니다. AI 시대의 진짜 경쟁력은 기술을 얼마나 잘 다루느냐가 아니에요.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힘, 새로운 것을 상상하는 창의력, 다른 사람의 마음에 공감하는 능력, 전부 기계는 흉내도 못 내는 가장 인간적인 능력들이죠. 이게 바로 우리의 새로운 무기입니다. 에이아이는 정말 어마어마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망치 하나로 멋진 집을 지을 수도 있지만 누군가를 해칠 수도 있잖아요. 도구는 죄가 없죠. 그걸 쓰는 사람이 중요할 뿐입니다. 자, 이제 진짜 질문은 우리 자신에게 던져야 합니다. 이 놀라운 도구를 손에 쥔 당신은 인생의 두 번째 막에서 과연 무엇을 창조하시겠습니까?